건강을 플러스하고 질병을 마이너스하는 시간, 데일리 건강 시작하겠습니다. 피부는 신체의 보호벽일 뿐만 아니라 우리 신체 중에서 가장 큰 기관이기도 하죠. 이런 피부에도 여러 가지 질병과 종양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종양은 크게 양성 종양과 악성 종양으로 나눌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 피부에 흔히 생길 수 있는 종양의 종류와 그 증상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성형외과 전문의 송우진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근데 왠지 종양이라고 하면 암처럼 우리 생명을 위협하는 이런 질환이 딱 떠오르니까 겁부터 좀 덜컥 나기도 하거든요. 먼저 피부 종양 무엇인지, 또 양성 종양과 악성 종양 어떻게 다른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종양이란 일단 우리 몸의 특정 조직이 비정상적으로 자라는 것을 말하는데 크게 양성 종양과 악성 종양이 있습니다.
네.
악성 종양은 인체에서 무절제하게 번식하여 장기를 파괴하는, 자라는 속도가 아주 빠르고 전이성이 높아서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는 것을 얘기를 하고요.
네.
하지만 양성 종양은 일명 암이라고 불리는 그런 악성 종양과는 달리 주변 조직을 침범하거나 타 조직을 전이되지는 않고 해당 부위에만 국소적으로 서서히 자라는 그런 종양을 말합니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양성 종양은 생명에는 지장을 주지 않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피부에 나는 뭐 뾰루지, 점 이런 개념으로 보면 될까요?
네, 비슷하죠. 네. 양성 종양이라고 하는 우리 몸에 생기는 혹 중에서 악성이 아닌 모든 것을 지칭합니다. 그래서 양성 종양은 누구에게나 흔하게 생기는데요.
네.
장기는 물론 근육이라든지 뼈, 신경이나 림프절 등 우리 몸 곳곳에서 자랍니다. 그래서 실제로 종합검진을 받는 성인 10명 중에 8명은 양성 종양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네.
양성이라도 몸에서 혹이 발견되면 겁을 내는데, 근데 문제가 생길 만한 양성 종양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겁낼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평상시에 사실 뭐 피부에 무심하던 사람도 뾰루지 하나 나면 좀 신경 쓰이기가 마련이잖아요. 그보다 큰 혹이나 덩어리 정도라면 사실 환자 입장에선 크게 신경이 쓰일 것 같은데, 물론 양성 종양의 종류마다 뭐 좀 다르긴 하겠지만 일반적인 발생 원인은 뭘까요?
피부 양성 종양은 대부분 명확한 원인을 알 수가 없습니다. 네. 하지만 가족력이라든지 유전적 요인이나 아니면 자외선 같은 외부적 요인 그런 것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거든요.
네.
하지만 대부분은 원인이 불분명하고 신체의 어느 부위에서든지 생길 수가 있고 그 종류가 한 100가지가 넘습니다. 네.
그렇군요. 종류도 많고, 그리고 그 종양이 나는 부위도 좀 나뉘어질 것 같은데, 얼굴에 나는 양성 종양과 몸에 나는 양성 종양 뭐 어떤 차이가 좀 있을까요?
얼굴이랑 몸 피부에 생기는 양성 종양은 큰 차이는 없습니다. 네. 다만 얼굴 피부는 이제 몸의 피부에 비해서 뭐 털이라든지 뭐 피지선, 땀샘 등과 같은 피부 부속기가 잘 발달되어 있어서 피부 부속기 유래 종양이 좀 더 흔한 편입니다. 네, 그에 비해서 몸 피부에는 상대적으로 진피라든지 피하 지방 유래의 종양이 좀 더 많은 편입니다.
그렇군요. 자, 오늘은 몸에 생기는 이 피부 종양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볼 텐데요. 자, 이런 양성 종양도 악성 종양과 마찬가지로 반드시 치료가 필요한 질환일까요?
양성 종양은 생명을 위협할 만큼 심각한 낭종은 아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자라나기 때문에 치료는 필수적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네. 네.
네. 피부 종양을 치료할 때 이제 마취를 하고 수술 흉터도 남을 수 있어서 비수술적인 치료 방법을 알아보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네.
실제로 칼 이렇게 째는 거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쵸.
네.
네네.
하지만 한번 생긴 양성 종양은 이제 수술을 통해서 종양의 뿌리까지 확실하게 뽑아내야 다시 생기지 않습니다.
네. 이런 피부 종양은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질환이니까요. 의심되는 종양이 생겼다면 방치하지 마시고 제대로 치료 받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피부 종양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피부 양성 종양 어떤 것들이 있는지 키워드 확인해 보면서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표피 낭종. 표피낭종, 요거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선생님?
표피낭종은 피지낭종이라고도 하는데요. 주머니로 둘러싸여 있는 노란 피지 덩어리를 얘기를 하고요. 이제 우리 몸 어디든지 생길 수가 있고 피지샘이 막히면서 모낭 안쪽에 있는 케라틴하고 각질이 쌓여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네.
이제 주로 성인에서 많이 발생을 하고 전신에 다 나타날 수가 있긴 하지만 뭐 얼굴이라든지 뭐 목, 뭐 몸통, 뭐 등에도 많이 나거든요.
네.
이런 데 많이 나타납니다.
그렇군요. 근데 주로 얼굴, 목 이런 데 나타나는 거면 미관상도 좀 보기 좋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표피낭종 어떤 양상으로 나타날까요?
크기는 이제 작은 거는 뭐 1cm 미만인 경우도 있고요. 네, 큰 거는 뭐 5cm 이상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요? 꽤 크네요.
네, 그래서 동그랗게 우리가 융기된 종양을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종양 가운데 보면은 까맣게 이렇게 뭔가 깨알이 박힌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네.
저런 것이 이제 이 종양의 피지낭종의 특징이기도 한데 손 발바닥 같은 데 생기면 이게 티눈이랑 겉모습이 비슷하기 때문에 잘 구분이 되지가 않는 경우가 많고요. 네, 근데 이제 중심부에는 아까 말씀드린 면포나 아니 면포 같은 개구부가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런 낭종을 압박을 하면 아까 얘기한 치즈 같은 분비물들이 쭉 나오게 되는데 이게 이제 지방질하고 각질이 섞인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내용물이 이제 안쪽에서 부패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약한 악취가 나기도 하고. 네. 이제 초기에 제거를 하는 게 좋기는 한데 왜냐하면 점점 커질 수가 있고 이 표피낭종은 쉽게 처음에는 잘 이렇게 띠로 제거하러 오시지 않다가 갑자기 부풀어 오르고 막 아프고 커지고 그래서 오시거든요.
네. 커지고.
그러니까 염증이 많이 생기는 그런 종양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근데 만약에 크기가 그렇게 뭐 크지 않다면 여드름처럼 손으로 이렇게 짜는 거 이런 방법도 되나요?
근데 표피낭종을 손으로 짜는 것은 이제 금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표피낭종 안에는 여드름 피지보다 딱딱한 케라틴 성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주머니랑 피부 밖을 연결하는 구멍이 아까 보셨듯이 있기는 하나 아주 크기가 작기 때문에 손으로 짜도 거기로 배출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밖으로 이렇게 배출이 되면 그나마 다행인데 그 압력으로 인해서 안쪽에서 터지게 된다.
아.
네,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내부 손상이 심해지게 되고 회복 기간도 길어지게 되고 그걸로 인해서 염증이 자꾸 생기게 되면 안에서 유착이 생기거든요. 그럼 나중에 이제 수술적으로 제거를 하기가 더 어렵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러니까 절대 함부로 손으로 짜거나 억지로 만지는 거는 금물.
네.
기억해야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표피낭종 발생 원인은 뭘까요?
피부 진피 내에 있는 이제 피부 표면 표피 세포의 증식의 결과라고 하는데, 쉽게 이제 피부 표면이 그 피부 속으로 어떻게 됐든 들어가면서 거기서 이제 생기게 되는 거를 얘기를 합니다. 네. 이유는 크게 밝혀진 거는 없는데, 일단 피부 표면이 피부 안쪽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피부 표피랑 동일한 그런 어떤 물질들을 가진 주머니가 형성이 되게 되면 이것이 이제 피부 낭종을 만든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 특별한 이유가 없이 이런 현상이 생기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아니면 외상에 의해서 피부 표면에 있는 세포가 피부 속으로 들어간 경우에, 이런 경우에 발생하기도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근데 표피낭종을 이제 방치해두면 혹시 악성으로 발전하고 뭐 그럴 수도 있는지 궁금해요.
네, 표피낭종은 양성종양이기 때문에 오래 두어도 악성화하지는 않거든요.
아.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악성화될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피부 조직으로 염증이 퍼지기 때문에 퍼지는 걸 이제 봉화지겸이라고 하는, 네, 그런 우리 연부 조직 염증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봉화지겸. 아.
그리고 또 아주 드물게 낭종 벽에서 악성도가 낮은, 전이는 되지 않고 그렇긴 하지만 편평세포암이라는 악성 종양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양성종양은 질환 그 자체보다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이나 뭐 2차 감염을 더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이 표피낭종은 어떻게 진단하시나요?
네, 근래에는 초음파를 통해서 낭종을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 크기라든지 아니면 깊이, 아니면 주변 구조물들과 연결고리가 있는지 이런 걸 확인을 하게 되고, 이제 초음파가 아니더라도 임상적으로 저희가 이제 병변 모습을 보면 일단 이게 표피낭종 같다 이런 느낌이 오고요.
음. 아.
그 다음에 악취가 나는 어떤 내용물이 있다든지 그럼 진단이 좀 더 명확해집니다.
음. 네. 음, 음.
그러나 이제 피부 깊게 위치한 상태면 뭐 구멍이라든지 이런 개구부가 보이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꼭 초음파로 확인을 해야 되고 초음파로 확인을 해서 이제 절제술, 즉 칼로 이제 절개를 해서 그 덩어리를 꺼내는 그런 수술을 통해서 이게 정확하게 무엇인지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근데 꼭 수술 아니더라도 좀 다른 치료법은 없을까요?
표피낭종이 자연적으로는 없어지지가 않으니까요. 네, 수술을 이용해 제거하는 것이 가장 확실하기는 한데 간혹 이제 아주 작은 경우에는 레이저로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제 레이저로 치료하는 경우에는 원래 이 표피낭종은 주머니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주머니는 제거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군요.
네.
자, 그럼 표피낭종 치료 구체적으로 좀 알려주세요.
일반적으로는 이제 최소한으로, 왜냐하면 우리가 절개를 하게 되면 흉터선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최소한으로 절개를 하고 표피낭종을 깨끗하게 그 주머니까지 제거를 한 다음에 그리고 이제 우리 피부 절개 부분을 최대한 눈에 안 띄게끔 미세하게 봉합을 해주는 그런 미세 절제술을 시행하게 되고요.
네.
그러나 이제 수술이 필요 없는 정도의 크기는 가끔 이제 레이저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표피낭종이 재발률이 되게 높은 그런 낭종 종류거든요.
재발. 네.
왜냐하면 피지 찌꺼기가 남는다든지 아니면 피지의 주머니인 그 피막이 좀 찌꺼기가 남는다든지 그러면 다시 거기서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크기가 작거나 흉터가 걱정되는 경우에 레이저를 시행하기도 하나 이런 경우에는 피막이 제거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재발률이 더 높은 겁니다.
재발이.
따라서 표피낭종은 그 크기나 아니면 위치 아니면 흉터 발생 가능 여부 등에 따라서 치료 계획을 잘 세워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네. 근데 종양을 이제 안전하게 잘 제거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이때 흉터를 남기지 않고 제거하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흉터가 남을 가능성이 높나요?
네, 잘 꿰매야 됩니다. 제거하고 제거 후 봉합한 흉터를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봉합을 얼마나 잘 했는지 그것이 중요하고요.
봉합.
그리고 이제 제거하고 봉합한 다음 남은 흉터는 뭐 흉터 연고를 바른다든지 아니면 흉터 레이저 치료를 한다든지 그런 걸 통해서 충분히 최소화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군요.
그렇지만 이제 봉합 크기하고 아니면 환자의 피부 상태 그런 거에 따라서 적절한 치료 방법이 좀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꼭 전문의와 상의를 하시고 진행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치료 전에 전문의랑 잘 상의하셔서 나에게 가장 해가 덜 되는 치료법을 찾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표피낭종 자세하게 알아봤고요. 이제 두 번째 키워드 확인해보고 또 다른 피부 양성 종양 살펴보겠습니다.
지방종. 아, 지방종. 요거는 뭔지 정확한 정의부터 좀 내려주세요.
지방종은 쉽게 지방 덩어리가 뭉친 거거든요.
지방.
그래서 지방세포나 조직의 과도한 활성화로 인해서 지방이 뭉친 덩어리인데 아주 얇은 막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막에 둘러싸인 지방 덩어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는 이제 섬유지방종도 있고요. 그다음에 혈관지방종도 있고, 갈색세포지방종도 있고, 악성지방종도 있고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방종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 각각 특징을 좀 알려주세요.
정상 지방세포 이외에 혼합되는 다른 성분에 따라서 지방종을 분류하는데요. 모세혈관과 혼합된 거는 혈관지방종이라고 하고 주로 아래팔 쪽에 주로 나타나고 색깔은 적청색을 뗍니다. 그 외에 많은 양의 섬유조직을 함유한 섬유지방종, 점액성 변화를 보이는 점액지방종, 근육조직을 함유한 근지방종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지방이 우리 몸 전체에 뭐 어디에나 존재하기 때문에 이 지방종도 전신 어디든 생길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보통 그 크기는 어느 정도나 될까요?
크기는 아주 다양합니다. 뭐 작게는 1cm 정도에서 작은 크기에서 발견되시는 분도 계시고 수년 동안 지방종을 키우셔서 10cm 이상 커진 상태에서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10cm.
그래서 뭐 이마라든지 팔뚝이라든지 우리가 쉽게 만질 수 있는 부위는 작은 크기로 발견해서 오시는 경우가 많고요.
네.
뭐 등이나 뭐 허벅지 안쪽이라든지 이렇게 스스로 발견하기가 좀 어려운 부위는 좀 커진 상태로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지방종은 이제 한 개가 아니라 뭔가 이렇게 다발성으로 여러 개가 이렇게 모여서 생기기도 하나요?
네, 맞습니다. 이제 지방이 뭉치는 그런 소인이 있는 분들은 여기저기 생길 수가 있고요. 한 곳에 붙어서 아주 여러 개가 생기는 경우는 보통은 드물고, 그러니까 뭐 한 부위, 보통 뭐 몸통 아니면 팔뚝에 하나, 뭐 다리에 하나 이런 식으로 몸에 여러 군데에 생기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런 지방종이 이제 몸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뭐 미관상 보기 좋지 않은 거 외에 어떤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나요?
건강에 따로 미치는 영향은 없는 것 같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크기가 뭐 커졌을 때는 안쪽에 있는 근육이라든지 우리 다른 조직을 압박해서 불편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몸 한 곳을 24시간 무언가가 계속 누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네, 불편하다고 생각하시겠죠.
불편하죠. 네네. 그러니까 크기가 커지면 불편감이 따를 수 있다. 자, 그럼 지방종의 크기가 커지면 이렇게 주변으로 염증이 생기고 그럴 수도 있나요?
네, 맞습니다. 지방종에 의해서 염증이 생기기도 하는데, 근데 아까 표피낭종은 염증이 잘 생기잖아요.
네네.
근데 지방종은 염증까지 가는 경우는 그렇게 흔치는 않습니다.
아, 네.
그래서 염증을 일으키는 양성종양은 주로 표피낭종이라든지 피지낭종 아니면 모기질종 같이 노폐물이 쌓여서 생기는 것이 염증을 잘 일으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지방종은 제거하기 전에 조직 검사를 받는 게 안전하다고 하는데 그 과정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지방종은 굳이 조직 검사를 그 수술 전에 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네. 임상 검사나 아니면 초음파 검사로 뭐 그런 악성화된 지방종을 의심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꽤 많기 때문에 그냥 제거를 하고 제거된 조직을 조직 검사를 보내서 확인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수술 후에 조직 검사를 하면 되는 거네요.
네.
네. 자, 그리고 지방종은 제거하는 치료가 필수인지도 궁금합니다. 발견되면 무조건 제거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좀 두고 봐도 괜찮은지.
좀 두고 봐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요?
네, 필수적으로 제거할 필요는 없고 크기가 어느 정도 커지다가 멈추는 경우에는 뭐 일상생활에 크게 불편감이 없다면 뭐 굳이 제거를 할 필요는 없는데, 일단 한번 신경이 쓰이면 아니면 지속적으로 크기가 커진다든지 이제 본인 환자분들께서 자꾸 얘가 거슬린다든지 네, 그러면 미리 제거를 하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왜냐하면 크기가 점점 커지는 경우에는 시간이 좀 두면 둘수록 점점점 커지니까 결국에는 절개할 부위가 더 길어지고 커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미리 제거를 하시는 게 좋고, 만약 이제 당장 수술을 원치 않으시면 일단 크기 변화를 잘 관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크기 변화가 전혀 없거나 또 되레 크기가 줄어들거나 뭐 자연스럽게 없어지거나 뭐 이런 경우도 있나요?
만약에 줄어들거나 자연스럽게 없어졌다 그러면 지방종이 아닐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네. 자, 그럼 지방종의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선생님?
지방종은 크기가 작은 경우에는 국소마취 수술로 제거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지방종 주변 부위에다 국소마취 주사를 하고 그 환부를 직접 절개한 다음에 지방종까지 접근을 해서 지방종을 꺼내고 그다음에 지혈을 하고 그다음에 봉합을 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국소마취 정도는 이제 필요하단 말씀이신데 그럼 입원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을까요?
대개 수술은 국소마취를 하게 진행하게 되고 한 20, 30분 정도 걸리거든요.
20, 30분.
네, 그래서 간단한 편이기 때문에 입원하는 경우는 굳이 필요는 하지 않고, 이제 크기가 큰 경우에는 가끔 뭐 걸어다니는 부위라든지 뭐 그런 경우에 하루 이틀 입원도 하긴 하는데, 네, 뭐 크게 입원하는 경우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 지방종 제거 수술 후에 흉터는 남을까요?
네, 지방종의 이제 크기가 클수록 절개 부위가 크기 커지기 때문에 흉터가 일부 남을 수가 있기는 한데, 이제 여러 흉터 치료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으로 충분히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키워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결절종. 이 결절종은 사실 앞서 살펴본 지방종이나 표피낭종보다는 이름이 굉장히 좀 생소한데 이 아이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결절종은 좀 생소하시죠?
네.
네. 근데 결절종은 주로 손에 많이 발생하는 것 같고요.
손.
노랗고 뭐 젤라틴 같은 그런 끈적이는 액체를 함유한 그런 낭포성 종양인데요. 좀 다소 생소할 수는 있는데 생기는 위치가 주로 관절 사이에 생기거든요. 손가락 관절이라든지 손목 관절이라든지 이런 종양 중에 손에 발생하는 종양 중에는 얘가 가장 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손에 생기는 것 중 한 절반 이상은 결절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손에 주로 발생하는 종양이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결절종은 이제 손목 관절의 손등이나 손바닥에 흔히 발생하고 손가락의 가장 끝에서도 생길 수가 있거든요. 네, 여성에서 한 두세 배 정도 많이 생기고 네, 20, 30대 젊은 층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성. 젊은 층. 네.
네, 그래서 국민건강보험공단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결절종 환자는 약 9만 8천 명 정도 였습니다.
네. 근데 이런 결절종이 생기는 뭐 특별한 원인, 이유가 있을까요, 선생님?
결절종의 원인은 아직 정확히 밝혀지지는 않았고요. 네, 현재로서는 뭐 이전에 외상이 있었다든지 그런 경우, 아니면 손을 많이 쓴다든지 그런 경우에 힘줄막이나 이제 관절 그런 막들에서 액이 새어나와서 고이면서 생긴 걸로 추정하고 있고요.
네네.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관절을 싸고 있는 막의 세포들이 뭐 퇴행성 변화를 일으켜서 그렇게 생기고 이것이 결절종으로 된다는 견해들이 많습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낭종이라고 하니까 뭐 이제 별다른 증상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어떻습니까?
결절종은 별다른 증상이 없고요. 특별한 치료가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얘는 특징이 자연적으로 없어지기도 합니다. 네. 하지만 이제 혹이 크거나 통증이 있는 경우, 아니면 신경이나 주변 조직을 압박해서 손가락 저림 같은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아니면 뭐 미관상 신경이 쓰인다든지 그러면 치료가 필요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손에 발생하는 물혹이 모두 결절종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근데 통증이 있거나 신경 증상, 뭐 저린 증상이라든지 이런 게 나타나는 경우에는 정확한 진단을 한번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결절종은 특별한 통증, 불편함은 없다면 일단은 좀 지켜보는 것도 괜찮은 거고, 근데 혹시 불편함이 없는데 미용상 거슬려서 제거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나요?
네, 하지만 이제 결절종 수술 자체가 종양의 뿌리가 다 있는 저 깊은 관절 부위까지 제거를 하러 들어가야 되고요. 그래서 그만큼 깊고 좀 넓게 절개를 해서 흉터가 더 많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신중히 수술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관절 부위를 많이 쓰거나 뭐 마찰이 발생할 때 재발하기 쉽고 하기 때문에 수술하고 한 4주까지는 부목으로 손목 발목을 고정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회복할 때까지 되도록이면 좀 쓰지 못하도록 그렇게 해놓습니다. 그래서 결절종은 수술을 하기까지 조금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미관상 보기 좋지 않다고 쉽게 결정할 일은 아닌 거네요.
네.
네. 자, 오늘 데일리 건강에서는 피부에 생길 수 있는 이 피부 양성 종양, 다양한 종류를 좀 알아봤는데요. 이 밖에 지금 당장은 뭐 양성이긴 하지만 조금 뭐 방심하면 안 되는 종양이라든지 이런 거 있을까요, 선생님?
네, 피부에 생기는 혹 중에는 드물지만 암 전 단계의 양성 종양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햇빛이 노출되는 부위인 안면이나 두피에 주로 생기는 광선각화증, 지루각화증이 같은 종양인데요. 다른 종양보다 좀 더 깊게 자리 잡고 있어 좀 덜 만져지고 좀 점처럼 튀어나와 있는 특징이 있고요. 때문에 조직 검사를 해서 이거를 감별을 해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광선각화증 기억해야겠습니다. 이 밖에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이 밖에 뭐 혈관종이라든지, 네, 신경종이라든지 아니면 거대세포종 같은 혹도 있고요.
혈관종.
시간이 지나면서 크기가 커져서 뭐 힘줄이나 관절이나 뼈 같은 그런 정상 조직을 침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시기를 놓쳐서 너무 많이 퍼지면 합병증 우려가 커지니까 혹의 성질이라든지 뭐 위치, 크기를 고려해서 적절한 치료 계획을 잘 세워야 하고요.
네. 네.
특히 이제 점처럼 튀어나온 혹이 갑자기 진해지거나 뭐 주변과의 경계가 좀 불명확해지거나 빠르게 커지는 경우에는 피부에 생기는 악성 종양일 수가 있으니까 네, 꼭 조직 검사를 받아야 하겠습니다.
네, 좀 피부를 잘 살펴보는 것도 필요하겠네요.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예방법도 짚어볼게요. 양성종양, 피부 양성종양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선생님?
네, 근데 대부분 특별한 이유가 없이 자연세구적으로 생기기 때문에 예방법은 따로 없습니다.
네네.
다만 기존에 생긴 피부 양성 종양을 뭐 여드름이나 티눈, 사마귀 등으로 착각해서 자꾸 만지고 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아, 네네네.
네, 이런 경우에는 뭐 감염이 될 수도 있지만 치료 후에도 염증이 생기게 되면 항상 색소 침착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치료 끝나도 색소 침착이라든지 아니면 뭐 흉터 같은 게 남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발병한 이후에 뭐 자극을 줘가지고 더욱 커지지 않도록 그렇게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자, 이 피부 양성 종양은 생명의 위협을 가하는 그런 종양은 아니기 때문에 뭐 반드시 꼭 제거해야 하는 건 아니지만 제거를 하는 경우에는 보다 확실한 방법을 택해서 치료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데일리 건강 오늘 여기까지고요. 도움 말씀 주신 송우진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